자, 고음주역 테스트, 고음주역 테스트. 과연 가볼까요? 안녕 여러분. 고음주역 테스트를 시작할게요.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여유롭게 할 수 있겠죠. I A, I B, I C, D, C. 아직까진 중저음이에요. 이젠 조금 음을 올려볼게요. 웬만한 사람들은 힘들겠지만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감기라도 올라가겠죠. I D, I E, I F, G, F. 아직까진 중음 정도예요. 좀만 더 음을 올려볼게요. 가성으로 부르기도 힘들겠지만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식은 죽 먹기죠. I G, I L, I H, I P, D. 힘들다면 포기해도 괜찮아요. 마지막은 한번 올려볼게요. 이쯤 되니 가사마저 안 들리지만 고음역대인 진정한 파워를 모두에게 보여주세요. I C, I D, I D, F, E, G. 끝났습니다. 다시 뻥이에요. I, I, B, I, C, D, E. 여기까지 올라왔으면 합격이야. 여러분, 아, 너무 힘들어요.